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월 십칠일 토요일 아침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애가 오 장 십오 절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읽으십시다. 우리의 마음에는 기쁨이 그쳤고 우리의 춤은 변하여 슬픔이 되었사오며 우리의 머리에서는 면류관이 떨어졌사오니 오호라, 우리의 범죄 때문이니이다. 이러므로 우리의 마음이 피곤하고 이러므로 우리의 눈들이 어두우며 시온산이 황폐하여 여우가 그 안에서 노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우리를 이같이 오래 버리시나이까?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심이니이다. 아멘. 예레미야는 애가 다섯 편을 쓰면서 마지막 애가 오 장에서 하나님께 은혜를 간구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기도와 찬양을 드리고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의 마음에는 기쁨이 그쳤습니다. 절기 때에 춤을 추던 그것은 변하여 오히려 슬픔이 되어 있습니다. 유다가 멸망하였고 주권 국가로서의 모습을 잃어버린 것이지요. 즉 주권을 상실해 버렸습니다. 그것은 다른 데 이유가 있지 아니하고 그들이 언약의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을 신뢰하는 관계를 떠나버린 것 때문이었습니다. 세상 방법, 세상 원리를 쫓아가면서 많은 것만이 최고인 줄 알고 우상신을 쫓아가고 숭배한 것이지요.
이런 유다 예루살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 예레미야는 오늘 이같이 고백합니다. 우리의 머리에서 영광이, 영광의 면류관이 떨어졌다. 즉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누르는 복이 더 이상 나타나지 않고 있음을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예레미야의 기도에서 우리의 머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의 면류관이 떨어진 것은 하나님 때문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범죄 때문입니다라고 고백합니다. 예레미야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 애통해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남의 탓을 하질 않습니다. 바벨론이 공격해서 애굽이 도와주지 않아서 망했다가 아니라 우리 자신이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난 범죄 때문에 우리가 이와 같이 주권도 상실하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의 복도 잃어버리고 참 처량한 신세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애통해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우리 자신의 범죄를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것은 가장 큰 은혜입니다. 오늘 예레미야의 이 애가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면류관이 머리에서 떨어진 것은 하나님 때문도 바벨론 때문도 애굽 때문도 아닌 우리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떠나고 신뢰하지 못하고 세상의 방법과 원리를 쫓아가면서 우상숭배하면서 세상을 쫓아간 것인 때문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고 하나님의 다스림이 떠난 유다 백성들, 예루살렘의 백성들은 마음이 심히 피곤합니다. 그래서 눈으로, 믿음의 눈으로 제대로 볼 수가 없습니다. 눈이 영적으로 어두워진 것이지요. 그 눈으로 돌아다 보니까 시온산이 황폐해졌고 예루살렘 성전이 있고 왕궁이 무너진 그때에 여우가 거기서 터전이 되어서 놀고 있는 상태가 되어졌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주권이, 하나님의 축복이 모두 떠난 폐허한 상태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예레미야는 우리의 범죄 때문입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소망을 발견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모두 떠난 유다 나라, 성전도 무너져 버린 이 예루살렘 성전터를 보면서 황폐하고 여우의 놀이터가 되어 있지만 성전과 왕궁은 무너졌지만 오늘 예레미야는 노래합니다. 그래도 여호와 하나님은 영원히 계십니다. 하나님의 보좌는 끊어지지 않고 대대에 이릅니다 라고 찬양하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폐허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가운데에서 절망하고 멸망 가운데 있는 중에서도 예레미야는 애가의 노래와 기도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주권을 잃고 나라와 성전이 무너지게 된 유다 백성의 삶에는 기쁨이 없고 슬픔이 있지만 그렇다고 전혀 소망이 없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예레미야가 오늘 애가 오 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방향을 잃고 하나님의 비전을 잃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마음이 피곤하고 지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소망을 찾지 못해 눈이 어두워지고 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육신적으로 배고프고 비천한 생활보다도 유다 백성들, 예루살렘 백성들을 더 괴롭힌 것은 도무지 인생의 방향에 대한 소망이 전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인생들은요, 하나님의 온전한 영광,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수 있을 때에 비로소 참 소망과 우리 인생에 대한 바른 방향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눈에서 빛을 잃었을 때에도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은혜와 소망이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백성의 눈은 하나님을 향한 비전이 다시금 떠오르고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삶을 살아가게 됨을 믿습니다. 오늘 예레미야는 비참하고 암담한 상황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은 영원하시다. 그의 다스리는 주의 보좌는 영원히 무궁하다라고 하는 것을 바라다 봅니다. 우리의 범죄 때문에 우리가 비참한 가운데 있지만 다시금 그 하나님의 영원하심과 하나님의 통치의 무궁함을 소망 가운데 붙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는 유다 예루살렘 백성들에게 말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영원하심, 하나님의 영원히 다스리심을 향하여 유다 백성들이여 기도하자. 그리고 그들의 회복을 앞장서서 중보기도 하면서 함께 기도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계 열방을 통치하시고 하나님의 다스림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끌어 가시는 것을 소망 가운데 붙들고 하나님 앞에 다시 서야 할 것입니다. 우리 인생들은 완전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족하고 범죄함으로 겪는 많은 문제의 해결을 어디서 찾을 수 있습니까? 이 세상에서 인생들에게서는 찾을 수 없지 않습니까? 오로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영원하심과 그의 통치하심이 무궁한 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이십 절에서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신 것 같습니까? 우리를 이토록 오래 버리십니까? 라고 예레미야는 말하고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만이 소망이십니다. 하나님의 다스림만이 우리에게 나아가야 할, 붙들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우리가 다시 회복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오늘 예레미야는 이십일 절에서 그렇게 놀라운 기도를 합니다. 어떻게 말하면 예레미야 애가 다섯 장의 결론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우리가 돌아간다고 주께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은혜로 주님의 주권으로 돌이키셔야 우리가 돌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 먹고 결단하기 전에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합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실 때에 주께로 돌아가는 것이 가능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죄악을, 우리의 고백을 주님 받아주십시오. 그리고 예레미야는 기도합니다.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옛적같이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복과 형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십이 절은요, 사실 영어로만 봐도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시지 않으셨다면, 주께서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엄청나게 크다 할지라도 여호와께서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시면 우리가 주께 돌아갈 수 있고 우리가 다시 새롭게 될 수 있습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의 인생의 모든 다스림, 통치하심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가 패망과 멸망과 절망과 슬픔과 아픔 가운데에도 회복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다스려 주시고 역사하실 때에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예레미야가 드리는 기도를 보면 하나님 탓이 아니고 우리의 범죄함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음 먹고 결단하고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주권을 나타내실 때에 우리 안에 회복이 세워짐을 믿습니다 라고 결론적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보면서 예레미야가 유다가 바벨론에 망하고 다섯 편의 애가를 썼지만 그 애통하고 비탄한 심정을 풀어놓는 기도의 하소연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 예레미야는 우리의 잘못, 자신의 잘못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발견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우리가 변화되고 하나님 앞에 다시금 새롭게 되기를 소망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애통하고 하소연하고 기도할 때에 그 기도는 우리의 열심과 마음과 수고에 바탕을 두고 있습니까? 아니면 영원하신 하나님, 영원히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주권에 그 바탕을 두고 있습니까? 우리가 멸망과 좌절과 애통과 슬픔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안타까워할 때도 하나님을 바라는 소망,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는 소망, 우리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다스림으로 우리를 회복시키실 수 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서 절망과 슬픔과 좌절과 무너짐이 있을 때에 하나님 탓, 남의 탓하지 않는 은혜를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회복은 주님께 달려있고 주님의 역사와 은혜하심에 있음을 소망으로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너진 삶, 아픈 인생살이 가운데에도 주님이 아닌 다른 것에 소망을 주는 어리석음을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로지 하나님만, 예수님만, 성령님만 바라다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님의 도우심을 따라 예수님께 나아가는 일로 주님의 회복을 경험하는 은혜를 다시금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